애들이 마비 상태란 소리예요. 이게 그런 복합적이고 차분하고 여러 이해 당사자들이 조정해야 되는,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중국 같으면 90에서 95%가, 85%에서 90%가 독립전력회사예요. 독립전력회사라는 게 다 저기 그 범털 중에 범털들이 한 숟가락씩 꽂고 있는 거예요. 저게. 이 사람들 뭐고 너희 계속해서 적자 내면서 전기 만들어내 이 소리 못 하잖아요. 또 이 범털들이 한 숟가락씩 꼽았기 때문에 이 돈 곶감 빼먹는 재미로 그동안 설비 개선이나 에너지 효율 개선 이런 거 안 했을 거라고요. 그 쌓여져 있다가 한꺼번에 터지는 거예요. 여기에 관계 조정해야지. 그 다음에 국제 석탄 가격이라는 그 제한 요소, 석탄 가격 인상이라는 제한 요소 또 어느 정도 반영해야지. 그다음에 국민들한테는 중국인들한테는 이제 전기값, 전기요금 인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회적 합의 또 이끌어내야지. 전력망도 좀 개선해야지. 뭐 굉장히 복합적인 게임이거든요, 이거. 또 공해도 좀 줄여야지. 이런 복합적 게임에 관한 복합적인 문제 해결에 관했을 때 이 시스템이 마비돼 버리는 거예요. 소련이 똑같습니다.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죠. 거의 소련 망할 때까지 가루치약 썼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가루치약이라 그러면 연배가 아주 많으신 시청자님들 외에는 상상을 못 하시는데, 우리 치약이라 그러면 온갖 디자인, 온갖 향, 온갖 첨가물이 있는 튜브 치약을 쓰잖아요. 옛날에는 치약이라 그러면은 그냥 그 가루비누, 합성 가루비누 들듯이 봉지에 들어있는 거, 봉지에 치약 가루가. 그러면 저기 이거 칫솔 한번 쓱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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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묻혀갖고 그 다음에 이빨 치칵치칵치칵 닦는 거예요. 소련 망하기 직전까지 가루 치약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치약을 튜브로 만들어야 된다는 컨셉이 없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자면 이 계획경제, 소련 계획경제가 꼭 그 모양이었거든요. 뭐냐면은 그 상품의 종류가 제한돼 있을 때는 계획경제를 할 수가 있어요. 상품 종류가요. 1000종류, 1000종류라 그러면 인풋, 아웃풋, 인풋, 아웃풋, 매트릭스 모텔하면 1000 곱하기 1000에서 100만 개 나와요. 상품 종류가 1000종류라. 근데 상품이 1000종류냐고요. 상품, 기술이 늘어가고 노동 분화가 증가되고 시장이 발달할수록 상품 종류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생겼다 죽었다 생겼다 죽었다 생겼다 죽었다 하고. 그리고 이것의 생산에서부터 유통까지, 그 다음에 소비자 정보 전달까지 전부 점점 더 정보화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급속한 사회 변화가 이쪽 자유세계에선 일어났는데 쟤들은 말하자면 1920년대 상품 종류에 막혀 있는 거예요, 딱. 그걸 기준으로 한 인풋 아웃풋 매트릭스, 이 표, 그것에 의해서 계획경제를 한 거예요. 그렇게 못 따라가는 거예요, 나중엔. 기술 발전을. 그래서 거꾸러지는 거거든요. 못 따라가는데 따라가려고 발악을 하니까 그 다음에는 과잉 인풋이 일어나잖아요. 그 대표적인 게 농업이죠. 마지막 가서는 얼마나 집단 농장이 울부짖었는지 온갖 이유두고 요번에 왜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질소비로 부족합니다. 요번에 왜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인비로 부족합니다. 100만 가지 이유에 따라서 비료 막 쏘고 농약 쏘고 그래도 생산성은 안 나오고 땅은 비료와 농약에 쩔어가지고 극도로 오염되고 생산성 떨어지고 토지 힘이. 그러니까 이 complexity, 복합성, 복잡성이 증가할 때 이 체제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못하는 증상이에요. 소련이 그랬거든요. 얘들 똑같은 거예요. 중국도 복합성, 복잡성이 증가하니까 그럼 이해관계 조정도 있고 뭐 예측도 중요하고 거기에 정책적 판단 과정도 있고 정책 형성 과정도 있고 이게 못 따라가니까 그냥 마비돼 버리는 거예요, 시스템이. 지금 이 증상이라고요. 인구 절벽에 대해서 똑같은 증상이고요. 임금 상승도 똑같은 증상이죠. 저게 임금 저렇게 농민공으로 억지로 해왔는데 특히 코로나 있고 그래가지고 다 저기 지방 돌아가 버리고 내가 거기서 죽을 일이 뭐가 있냐, 여기서 좀 덜 먹고 좀 덜 싸고 살지 뭐 이러고 이제 풍조가 그래 버리니까 부패는 그게 달해 있고 해안 내륙 격차 그게 달해 있고 수출 내수 격차 그게 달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딱 여기 차 있는 거예요. 여기 차갖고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다 잠깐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하면 이제 질식이에요. 전면적 체제 위기죠. 북한은 나을까요? 북한은 똑같아요. 갈 길 없어요, 여기도. 북한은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지금 냉동된 지 4년 됩니다, 저기. 북한 생존의 레시피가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 위성 역할을 충실히 한다. 중국의 도발 대행업체란다. 중국이 차마 내놓고 도발하지 못하는 거 얘들이 도발한다. 탄도미사일 쏘고 핵 막 가지고 놀고 세계 협박하고. 그 다음에 남한에 대해서 중국 창구 역할을 한다. 북한을 거쳐야 중국과 거래한다. 이게 북한의 존재 이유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여러분, 이거를 어기는 순간 이게 남한이 직거래가 많아지면 남쪽이 남로당이 된다고요. 남쪽이 586 운동권 특권 세력이 일종의 남로당이 되는 거예요. 그냥 북불 찌질하게 못 사는 동생으로 취급하는. 그 다음에 이제 주체 삥뜯기가 돼야 돼요. 한국과 미국을 상대로. 북한의 이 세 요소가 미중 밀월이 이루어지고 미국에서 악마 내러티브가 기승을 부릴 때는, 즉 진실 악마 내러티브는 진실 거짓 구분 없다. 옳고 그름 구분 없다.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선과 악 구분 없다. 저기 뭐야 김일성주의도 그 기독교에서 영감을 받은 아주 훌륭한 종교 혹은 정치 철학 체계다. 옳고 그름이 없고 선과 악이 없고 저기 뭐야 시비와 그 다음에 선과 악이 없고 저기 뭐 진실 거짓이 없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저런 분위기면 악마 내러티브가 모든 사람이 다 김어준식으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팽팽팽팽 이상하게 꼬여 있는데 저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때는 저게 먹혀요. 배경이 있을 때. 근데 저 배경이 지금 다 깨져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결국은 위성으로서의 가치가 상실했어요. 중국 자신 지금 체제 위기에 빠져 있는데 지금 도발 대행업체가 옆에 있다 없다는 중국은 지금 염두에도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창구로서의 가치도 떨어졌어요. 남한 운동권 세력이 북한 공산당과 직거래를 한단 말이에요. 북한 가치가 급락했죠. 그러니까 여기다 대고 이 소대가리 무슨 말대가리 뭐 삶은 대가리 뭐 지진 대가리 이러고서 하고 있는 거죠. 주체 삥 뜯기도 이게 이제 폐쇄, 이게 폐업된 지 4년 된 거예요. 핵미사일 도발 때문에. 개성공단 폐쇄가 2016년 2월입니다. 그 다음에 유엔 안보리 결의 2397호. 이게 2017년 11월 29일인데 이게 결국 뭐냐면 유류 공급 제한하고 50만 톤인가로 해외 노동자 파견 금지하고 그 달러 하는 것, 수출입 제한 확대하고 해상 차단 강화하고 개인 및 단체에 대한 제재 강화해요. 즉 다시 말하자면 미국의 양쪽 봉쇄, 하나는 군사력 압박, 하나는 경제 봉쇄, 경제 제재. 이 두 개의 트럼프 때 완성된 전략에 의해서 냉동 상태에 빠진 거예요, 얘들이. 그게 언제냐면 4년 전입니다. 북이 갈 길이 없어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요약을 해보죠. 국내 언론이나 지식인이나 또는 국내 정당이 이걸 많이 다루든 안 다루든 우리가 여기서 얼마나 참 어마무시한 다이내믹이 지금 축적되고 있는지 알 수 있단 말이죠. 미국 지금 아까 정치내전 제4라운드 어떻게 가고 있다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미국 안에서 민주당과 저기 네오콘 사이가 결별 일어나는 현상. 그 다음에 미중 대립은 지금 대립으로 치달려야 마땅한데 그거를 억지로 중지시켜 놔갖고 갇힌 상태, 뚜껑이 덮인 상태에서 안에서 에너지만 높아져 가고 있는 상태예요. 대형 폭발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중국은 전면적 체제 위기고 북한은 갈 길이 막혀 있고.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안 다루죠. 정치인도 잘 안 다루고 조중동도 안 다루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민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단 그 고민 전에 우리가 이제 문명이 얼마나 이게 다른 문명인가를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런 일이 왜 벌어진 거야? 근데 갑자기 한 10여 년 사이에 왜 globalist 질서가 지난 1990년 이후 맹위를 떨쳐온 악마 내러티브와 globalist 질서가 왜 이렇게 갑자기 트럼프 브렉시트 나오는 2015년경부터 2016년경부터 이렇게 몰려가지고 미국 정치 내전 뭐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5라운드까지 지금 우리가 내다보면서 얘기하게 된 거야. 저는 이게 소통이라고 봐요. 소통. 이 소통 기술이 바뀌면요. 그 뭐 막스가 그러죠. 뭐 생산력에 의해서 생산 양식이 결정된다. 즉 다시 말해 기술에 의해서 사회체제가 결정된다. 근데 그냥 기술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소통 기술이에요. 소통 기술. 이게 보면 저기 맨 위쪽에 고대 문명이라고 써놓은 것 중에 왼쪽 그림이 수메르의 약간 음절 문자예요. 근데 수메르는 그러니까 중국식으로 음절 문자 하나가 하나의 뜻을 나타내는 상형화된 게 아니라 나중에 되면 음절 문자 하나가 그냥 발음을 나타낸 거예요. 수메르 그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은 에집트 고대 문명이죠. 그 하이에로글리프죠. 저기도 보면 나중에 되면 저 뜻이 저 상형 문자가 음절 발음에 의해 음절 발음을 나타내는 뜻으로 쓰여버려요. 그러니까 이 결국은 에집트 수메르는 일찌감치 그랬고요. 에집트도 상형으로 간 게 아니라 음절 발음 기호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고대 문명이 완성된다고요. 만약에 저게 없었으면 고대 문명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게 그리스 알파벳인데 하나 제가 이런 생각해 보자고요. 그리스가 알파벳에 기초하지 않았다면, 그리스가 알파벳에 기초하지 않았다면 그리스의 문화와 사상과 철학이 꽃필 수 있었을까? 혹은 히브루는 자음 알파벳이죠. 옛날 히브루는. 그러니까 키역, 디귿, 피읍 뭐 이런 식으로 쓰면 가고 싶다 그러면 기역, 기역, 시옷, 디귿 쓰면 가고 싶다 이렇게 모음을 넣어서 읽죠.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신약은 그리스어로 처음에 정리됐고 그릭 알파벳으로. 그러니까 히브리어 표기나 그것도 일종의 알파벳인데 그리스 알파벳이 없었다면 기독교가 퍼져나갈 수 있었을까? 혹은 유대교가 유대인 내에서 자리 잡을 수 있었을까? 그렇게 명확하게. 여러분, 우리가 모세오경이 정리된 게 이제 성서학적으로는 그러니까 BC 한 10세기, 12세기쯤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기가 어느 때냐면은 알파벳이 등장하기 시작할 시기예요. 그 지역, 가나안 지역에서, 가나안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 알파벳이 등장하기 시기예요. 그 저기 이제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 산스크리트의 그때 이제 그 브루미 알파벳이 일종의 브루미 스크립트, 브라만들이 쓰는 거, 그게 없었다면 불교가 나올 수 있었을까? 지금 헬레니즘, 그리스 헬레니즘, 그 다음에 기독교, 불교, 이게 축시대잖아요. 국가와 민족과 인종을 넘어선 보편적 인류, 그리고 그것을 구성하는 개인의 각성. 이게 축시대 가르침의 특징이에요. 국가, 인종, 민족을 넘어선 보편적 인류의 개념. 그리고 그 속에서의 개인의 각성, 그 보편적 인류를 구성하는 개인의 각성. 그게 축시대거든요. 어마무시한 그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게 대개 한 2500년 전에서 2000년 전까지 일어난 일이거든요. 딱 500년 사이. 근데 그 축시대에 저는 축시대는 알파벳에 의해서 꽃피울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게 없었으면 축시대 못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펄프가, 최초의 펄프가 그 넝마, 이런 옷 입은 옷, 낡은 옷 가지고 찧어서 만든 펄프예요. 두툼한 종이. 펄프는 14세기에 이베리아 반도, 그러니까 스페인 반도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15세기 중간 1440년경에 구텐베르가 인쇄술을 만들었다고요. 그 거꾸로 우리가 물어볼 수가 있다고요. 만약에 펄프와 인쇄술이 없었다면, 예를 들어서 그 르네상스가 있을 수 있었겠냐. 혹은 펄프와 인쇄술에서 깔려져 있었으니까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바꿔는 목동도 고스란히 그냥 읽을 수 있어야지 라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어야지 라는 프로테스탄티즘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저렇게 무서워요, 소통기술이라는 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 200년 전부터 신문, 한 100여 년 전부터 라디오, 한 70년 전부터 이제 텔레비전, 그리고 한 70년 전에 이제 일반화되기 시작한 전화. 전화 굉장히 늦게 일반화돼요. 기술은 일찍 나오는데, 왜냐면 전화는요, 네트워크 이펙트라 그래가지고, 네트워크 효과라 그래서 남들이 전화 안 깔면 나도 안 깔고요. 남들이 전화 막 깔면 나도 깔아요. 그럼 그 임계치를 딱 돌파하는 순간 팍 폭증하거든요, 수요가. 그 임계치까지 가는 기간이 전화가 한 70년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임계치에 도달하기까지는 그냥 호사가들, 아주 중요 기관에서만 아름아름 썼고 일반인들의 장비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미국 기준 아마 1940년대부터 이게 일반화될 거예요. 이게 수직 상승한다고요. 임계치 딱 끼고 나면. 어쨌거나 뭐 전화. 이게 뭐냐, 현대국가 대중사회거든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이게 제일 좋아하는 이 신문, 라디오, 테레비 요 combination 제일 좋아하는 사람 누구예요? 히틀러, 스탈린. 그리고 이 테레비가 만들어낸 정치 스타, 최초의 정치 스타가 누구예요? 존 F 케네디. 테레비 없었으면 닉슨이 이겼어요. 화면빨 잘 봤잖아요. 근데 케네디 솔솔하게 젊고. 현대국가 대중사회예요, 저게. 근데 저게 한 10여 년 전부터 삼성 안드로이드 폰 기준 2009년부터 스마트폰으로 넘어갔다고요. 이거 완전히 개인 소통, 개인 관점이거든요. 요새 신문기자 누가 존중해요? 기레기지, 기레기.
누구나 다 컨텐츠를 만들고 컨텐츠를 소통하고 자기 관점에서 컨텐츠를 고르고 자기가 원하는 기기에서 자기 원하는 시간에 자기 원하는 컨텐츠를 보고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커멘트 달고 다 그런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이게 지금 문명의 특이점을 저희가 통과하고 있다고요, 이게. 이것 때문에 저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싸움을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이 싸움에 진다란 얘기는 거꾸로 말하면 수메르가 문자 없이, 이집트가 hieroglyph, 신성 문자 없이, hiero가 sacred고요. glyph가 문자예요. 스크립트예요. 신성 문자죠. 수메르의 쐐기 문자, 서령 문자, 이집트의 신성 문자 없이 고대 문명이 가능했다는 소리고요. 이 싸움에 우리가 진다란 얘기는 그리스 알파벳, 브라미, 그러니까 인도 브라미 알파벳, 그리스 알파벳, 그 다음에 히브루 문자, 그리고 이런 게 없이 축의 시대가 가능했다는, 그런 거 없이 불교와 기독교와 그리스 헬레니즘이 전 세계에 퍼질 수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종이 펄프로, 그러니까 넝마 펄프로 만든 종이와 구텐베르그 인쇄술 없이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 가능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주장 아니에요. 신문과 라디오와 텔레비와 전화 없이 현대국가 대중사회가 가능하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에요. 우린 그거 다 인정할 수 있잖아요. 그 얘기. 그게 다 이렇게 매칭돼 있다라는 얘기를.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휴대폰, 이 스마트폰과 매칭돼 있는 질서는 뭐냐 이거예요. 이거는. 인류 멸망 아니면 아주 굉장히 고급진 어떤 지금과 격이 다른 사회가 오고 있는 거죠. 그런 이거 우리가 이겨내면, 이 현대문명의 이런 변화와 도전을 이겨내면, 그래서 진실 존중을 다시 확립할 수 있고 선악에 관한 컨셉을 다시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옳고 그름에 대한 구별을 다시 가질 수 있으면, 개돼지가 안 될 수 있으면 이걸 이용해서 그러면 좀 다른 세상이에요. 그렇게 특이점으로 통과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다 깨져나가는 거라고요, 지금. 다 깨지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제 우리 걱정은 이거죠. 자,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오고 있는데, 아니 세상에 한국은 왜 이렇게 그냥 이런 변화는 주목도 안 하고 이러고 그냥 저기 우물 안 개구리처럼 이런 분위기냐.
그래서 저는 이제 감히 제안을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안을 드릴 텐데, 저희가 two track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는 정당에 가입해서 정당 정치를 지역에서부터 바꿔나가는 그런 운동. 근데 그렇게 해서 가입운동해도 누가 누군지 몰라. 만날 기회도 없어. 그렇게 좀 빵빵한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들끼리 좀 만나서 통하게끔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이나 뭐 그 기초의원이나 광역의원이 나서서 해줘야 되는데 이자들은 사조직 만드는 데밖에 관심이 없어서 안 챙겨. 당원 막 늘고 그래도 안 챙겨요. 그러나 당원 가입해서 그거 호시탐탐 노려봐야 되고요. 다른 하나는 정당 좀 바깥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정당과 관계는 되지만 그 대표적인 게 두 개가 오고 있잖아요. 하나가 부정선거 막는 운동, 무결선거 운동, Election Integrity 운동, 또 하나가 교육감 선출 당선 운동. 이거를 위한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야 돼요. 물론 이 네트워크가 의무로양으로 대선에도 작용하고 또 지방선거에도 작용하죠. 그러나 이 프로젝트, 무결선거와 교육감 프로젝트는 정당과 좀 결이 다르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서로 식별하면서 당신 정당 가입했어, 거기? 우리 가입해가지고 좀 당협위원장 한번 불러서 얘기 좀 차 한잔 마시면서 얘기 좀 해볼까? 아, 그 10명 같이 가입하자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민초민주주의 기반이거든요. 그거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해야 돼요, 이제 우리가. 그걸 만들어 가도록 노력해야 돼요. 이런 민초민주주의 기반이 머릿수로 전국에 한 5만, 좀 많으면 30만 정도 잡히면, 30만이면 한 선거구에 1000명이에요. 한 국회의원 선거구에. 5만이면은 한 국회의원 선거에 한 200명. 그렇게 잡히면 150명, 200명. 잡히면 이거 다 문제 잘 나이스하게 해결됩니다. 훌륭한 민초민주주의 기반이 그 관점과 정치 철학과 지능과 사회성과 이런 걸로 잘 훈련되고 무장된 민초민주주의 기반이 한 5만에서 30만 그 사이입니다. 한번 요번 대선 또 요번 지방교육선거 이거 두 개 계기로 해서 한쪽으로는 정당 가입 운동하고 한쪽으로는 이 무결선거랑 이 교육감 선거에 관계된 운동하면서 한번 그 전통을 씨앗을 한번 잘 뿌려보지요. 묘목을 한번 잘 심어보지요. 제가 이제 구체적인 제안을 차례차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